지?
양념물을 그 양.
네. 던질 때도 부인.
<laughs>
다시 오사카. 어디?
은평.
은평.
강원도.
강원도.
그 전에 손반죽하느라고 힘들었는데 이번에 새로 이거 저기 하면서.
네.
이게 가루하고 또 물하고 저 비율이 안 맞으면 질고 대고 면이 막 부서지고 잘려지고 그래요. 이 어제 저녁에 모르고 냉장고 안 넣고 왔더니 이렇게 돼버렸잖아. 맵시였는데 못 써요 얘는.
관리도 정말 잘해야겠다.
예, 엄청 엄청 예민해요 얘가.
메밀 같은 경우.
제가
난 8시 반이면 와요. 와서 다 준비해놓고 손님 맞을 준비를 해놔야지. 손님이 와서 기다리는 건 그건 스트레스 받는 일이야. 내가 어디 가서 먹어도. 그렇잖아요?
예.
나는 그래. 하루를 살아도 내 직장이라고 생각해. 육수요? 양념물. 그냥 막국수. 그러고 손님들이 그냥 드시고 또 비빔에도 조금씩 들어가요.
여기는 몇 가지 정도가 재료에 들어가는 거예요? 배합된 거예요?
여기 많이 들어갔죠. 사골 뭐 이런 거 저런 거 해서 많이 들어갔지. 뭐 팥뿌리 뭐 기본 이거 이 언니가 와요.
언니 저 가끔 부위도 해가면서 해.
네?
<laughs> 뭐 건질 때도 부위 해가면서 해.
<laughs>
안 들어가네. 아니 좀 이따 내줄게.
응?
들어갔지?
잠깐만. 황태 막국수 양념물 다 들어왔잖아. 들기름만 안 들어가. 물막.
근데 언니가?
속이 좀 불어요.
뭐 드려요?
물막국수.
물박수. 보좀 소리.
예.
여기 먼저 넣어줘.
잠깐만 기다리세요.
그래. 됐어? 이거만 줄까?
어.
아, 양념 먹지? 아이.
양념물을 그 양.
일반 배달.
네. 포장해드려요?
다음에 진행이 아니고 진행이 아니고 말로
네.
메시지가 뜨고 다시 원상복구 여기 원상복구 안 되는 거 있다고요. 제 실행에도 똑같아요. 처음 잡았는데 처음 잡자마자 그런 메시지가 뜬 거야.
예. 해버려 그냥.
양념물 하나. 얘 면트 하나, 둘, 셋, 네 개 들어가야 되네.
물 나왔대, 물.
여기 홀이야? 여기?
미직미직하면 안 돼. 안 돼. 이게 50년 전 준비하나 이게. 뭐가 안 되는 손질도 안 되고 뭐가 안 되고 뭐가 안 되고.
가시면 됩니다요.